아, 지금 급하게 캠을 켰는데요. 아, 우리 스타개구리 집에 곰팡이랑 여기가 시작점인 것 같고, 일단 이거 얘를 다 이거 분리시켰어요.
네.
자, 와, 옆에 계신 분은 제오TV입니다. 제오TV.
네, 안녕하세요.
제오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자, 아무튼 여기 회색 부분이 초기 부분이네. 네, 이거 아까운데 다 제거를 해야 되겠나.
네. 이거 보세요. 이 회색이 다 곰팡이에요.
제거를 해야 되겠어요. 아, 저는 뭣도 모르고 그냥 이거를 마른 거인 줄 알고, 그냥 이거 다 마른 거인 줄 알고 계속 뿌려줬거든, 물을. 아, 잘못했네.
혹시나 모르니까 한번 뿌려줘 봅시다. 아, 이건 곰팡이가 아니네요.
그럼 이건 곰팡인가?
이건 곰팡이가 맞네요. 이렇게 해도 노란색이랑 그런 게 있는 걸 보니까 이건 100% 곰팡이고,
네, 요거 곰팡이입니다. 이거 곰팡이에요.
이거 곰팡이 같은데, 일단 이 부분 이렇게는 확실히 버려야 될 것 같고, 이 부분도 살짝 제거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일단은, 자, 그러면은 여기 부분이랑 여기를 제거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망했죠, 우리?
네, 그 사이 이 녀석한테, 얘한테는, 이 스타개구리한테는 수분이 공급되도록 이렇게 물을 뿌려주고 있는데요.
아, 진짜 심각해요. 몇 번 전에도 우리 도마뱀? 우리 크리미 사육장에 곰팡이가 펴가지고 몇 번 아예 키친타올 부분을 제거해준 적이 있는데,
네, 이번에는 개구리네요.
이번에는 진짜 심각해요. 아, 진짜.
푸딩이 같은 crested gecko는, 아니, 크리미 같은 crested gecko는 이렇게 곰팡이가 펴도 뭐 너무 번지지 않는 이상 그냥 제거해 주시면 끝나거든요.
크림이잖아. 맞아요.
그런데 개구리들은 피부호흡을 하니까 피부에 곰팡이가 생기면 그냥 노답인 거죠.
네. 아, 진짜 이거를 일단은 요거를 다, 이게 뭐죠 이거? 아우, 더러워.
일단 물그릇을 빼야 되고요.
이거를.
아, 설마 물그릇 안에 더 있는 건, 아, 다행히 물그릇 아래에는 없네요.
자, 물그릇 안에는
아래에는 없네요.
네.
네. 아, 너무 걱정되는데.
이거를, 아, 야, 여기도 있다, 부분.
네, 이 부분도 곰팡이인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곰팡이가 확산돼가지고 살짝 걱정되는데 이러다가 얘 피부병 걸리면 진짜 약 써야지 아니면 노답이거든요.
자, 재훈님 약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네, 일단 약은 보통 피부에 뿌리거든요. 아니면 물에 넣어서 쓰거나 뱀처럼요, 마치. 뱀도 물에 넣어가지고 온욕해주듯이 하잖아요. 뭐 도마뱀은 먹일 때도 있고. 그런데 이 개구리들은 여기 넣어주는 형식인데 잘못했다가 피부가 상할 수도 있어서 개구리는 진짜 약이 어려운 편입니다.
아, 진짜 고민이네요. 자, 우리 인국TV는 방역수칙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네. 마스크 안 쓴 점 죄송합니다.
맞아요. 우리 개구리, 우리 턱살 있는 개구리가 어디?
네, 걱정되네요. 아, 진짜로 이 개구리 나중에 어떻게 되는 건지.
아, 눈망울 봐.
이것들은 다 털어주겠습니다.
와. 자, 지금까지 인국TV였고요. 그 다음에 2편에서는 곰팡이 직접 제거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제우TV도 구독과 좋아요! 꾹!